맛있는 음식과 추억의 노래를 소개해드리는 안녕하세요, 다정희티비입니다. 오늘은 의정부 최고의 닭볶음탕집인 애경이네 이 호점 도봉산점에 가봤습니다. 의정부가 본점이긴 하지만 도봉산점은 원조인 부모님이 오셔서 하시는 곳이죠. 그리고 오전 열 시에 일찍 시작하시기에 일부러 도봉산점으로 왔습니다. 이곳 애경이네가 유명한 이유는 맛있는 닭볶음탕 때문이기도 하지만 양념게장을 같이 주기 때문이죠. 맛있는 거에 맛있는 걸 주니 안 맛있을 수가. 그래서 의정부 본점은 대기도 많습니다. 나오는 반찬으로는 양념게장, 청포묵 무침, 열무 물김치, 깻잎 장아찌와 김치입니다. 딱 닭볶음탕이랑 먹기 좋더라고요. 닭볶음탕은 거의 다 조리가 되어 나오기에 끓는 비주얼만 보고 바로 드셔도 됩니다. 닭이 좀 큰 편이고 그래서인지 부드럽진 않아요. 씹는 식감이 강하고 살이 엄청 쫀득하네요. 그리고 양념이 살짝 달큰합니다. 그래서 공깃밥이랑 드시는 것보다 닭볶음탕 그대로 즐기고 나중에 볶음밥으로 마무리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 그리고 또 특이한 점은 감자가 닭만큼 많이 들어있습니다. 저는 닭보다 감자를 더 좋아하는데 열심히 먹었지만 감자가 남을 정도였습니다. 역시 감자는 으깨서 밥이랑 비벼 먹어야 제맛. 거기다 닭고기 올리고 김치까지 올리면 끝! 원래 이렇게 먹으러 오는 건데 여기는 저를 가만두지 않았습니다. 이 양념게장이 말이죠. 처음엔 좀 너무 달지 않나 했지만 그 달달한 감칠맛이어야 한다는 걸 알았죠. 그리고 리필도 한번 해주시기에 밥 위에 짜먹는 호사까지 누리고 왔습니다. 물론 전날 먹은 최고의 한 숟가락이었고요. 소주 한 잔과 너무 행복했습니다. 입맛이 굳혀질 때쯤 식혀주는 열무 물김치도 탱글탱글한 청포묵 무침도 완벽합니다. 활용도 좋은 깻잎 장아찌도 말할 것도 없고요. 아무리 그래도 게장의 맛을 잊을 수가 없네요.
비 오는 날이던가 와이프와 둘이 앉아 닭도리탕을 기다리다 양념게장을 만났네. 빨갛게 묻은 양념이 예쁘게 보이지만 서비스 반찬이기에 사랑할 순 없었네. 더 먹고 싶다고 말을 해볼까. 차라리 닭도리탕을 한 번 더 주문해볼까. 양념게장을 사랑했네.
양념게장 리필해드릴까? 감사합니다. 네. 그리고 이틀 후 저희는 애경이네에 또 방문하였습니다. 다른 메뉴인 삼겹살은 살짝 아쉬웠지만 하지만 괜찮아요. 양념게장이 있으니까요. 리필도 하고 역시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